교수님,
네.
그 복을 얻으려면 교수님께서는 항상 말씀하시는 게 항상 비우라고 말씀을 하시잖아요.
네. 네. 음, 중요하죠.
근데 그걸 어떻게 비워요?
어,
비울 수가 없을 것 같은데 그게 무슨 원리가 있을까요?
네. 있죠. 자연의 순리죠. 자, 누구나 큰 복을 얻기를 원해요. 그러다 보니 무리하게 되고 욕심을 내게 되고 그렇죠? 그런데요, 자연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채우려면 먼저 비우라고요. 자, 이것은 동양의 경락학적인 유주 흐름으로도 알 수 있는데요. 우리가 밥을 먹으면 위로 가지요. 위는 채우는 역할이에요. 비우는 역할은 대장이 하죠. 그런데 경락을 보면 자축인묘할 때 묘시, 이 새벽에는 수양명 대장경락이 움직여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 시간 진시에 위가 움직여요. 그걸 족양명 위경이라고 하죠. 이렇게 경락에서도 말하듯이 하루의 첫 끼를 위해서 채우기 전에 먼저 전날 먹은 찌꺼기를 대장에서 비운다. 이것이 자연의 순리입니다. 그래서 일이 잘 풀리지 않는 분들 있지요? 아무리 열심히 해도 결과가 약한 분들 있고, 돈을 모아놨는데 계속 새요. 이런 사람도 있고요. 그런 분들 일단 욕심을 내려놓으세요. 그리고 먼저 비울 것이 있는지를 알아보는 겁니다. 예를 들면 내가 사는 집에 망가진 것이 있는지, 망가진 것을 방치한 경우 많아요. 버려야 합니다. 컵이나 그릇에 깨지거나 이가 나간 것이 있는지 버려야 합니다. 그리고 세트로 된 제품들 있죠? 하나는 괜찮은데 하나가 안 좋아요. 그럴 때 고치거나 고칠 수 없다면 정리하는 게 좋아요. 이렇게 자연의 순리는 복을 채우려면 어떻게 한다? 먼저 비워라. 그 비우는 1순위는 망가진 것, 해진 것, 깨진 것, 이런 것들부터 먼저 비우고 환기시키고 정리정돈 청결을 하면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큰 복이 올 겁니다. 아셨죠?